<laughs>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이 핑크 포인트 <laughs> 핑크를 쫙 연결시켜서 입는 이 센스, 네, 좋으십니다. 청치마.
네.
원래 요 지금 위에 입으신 티셔츠 같은 경우는요, 데님 소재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. 핑크색으로 입으셨다면 아래쪽의 색깔은 여기 지금 핑크색이 요 곤색 들어가 있잖아요.
네네.
요 곤색하고 같이 맞아떨어지는 색깔을 해주시면 약간 밸런스가 상하이가 맞아져요.
아, 아, 아,
선옥 씨를 젊어 보이게 해주는 머리 스타일 연출법도 이어졌다.
얼굴을 작게 보여주는 것 하나예요. 여기를 가리는 연출만 하셨을 거예요.
네.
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시선이 입 주변으로 가요.
아,
여기서 이렇게 선이 떨어져서 내려오죠. 선이 떨어져서 내려오죠. 그런데 밑에 입 주변으로 가니까 얼굴은 더 길어 보이죠.
아,
쭉 길어 보이는. 손질을 잘해서 머리가 예쁜 게 아니에요. 그냥 묶기밖에 안 했어요.
네.
<laughs> 네. 그렇죠?
무엇보다도 지금 본인도 잘 알겠지만 정수리 부분에 좀 탈모가 많이 신 머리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곱슬이 굉장히 심한 머리거든요. 이렇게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기르시게 되면 훨씬 더 나이가 들어 보이거든요.
근화 씨 역시 헤어 디자이너의 도움을 받아 머리 스타일의 변신을 시도했다.
이 옆부분이 이리 더 볼록하거나 더 수축해버리면 이 남자들의 상징, 이 턱선이 안 살아요. 그래서 여기를 최대한 옆존을 샤프하게 잘라주셔야지 이 턱선이 굉장히 남성스러워 보이면서도 굉장히 섹시한 이미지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.
생활 습관을 바꾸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은 지용 씨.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변화가 8주 만에 이뤄낸 결과라는 점이다. 영원히 늙고 싶지 않은 인간의 욕망. 동안에 대한 갈망은 그동안 한국 사회도 예외는 아니었다.
기분 좋죠. 어려 보인다니까 일단. 네, 정말 계속 동안이고 싶고.
더 노력하죠, 어려지려고. <laughs>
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일단 첫인상이 먼저 보이는 거니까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나이 많아 보이는 것보다는 젊어 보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나한테 오는 기회들을 그냥 다, 나 할 수 있어 라고 자신감을 좀 갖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동안이었으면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. 더 기회가 많이 오니까.
하지만 동안의 얼굴로도 감출 수 없는 것은 세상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시간의 흐름, 육체 나이다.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매겨지는 육체 나이를 늦추는 것이 진정한 동안을 되찾는 비결. 인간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그 기적의 시작은 우리 생활 속 작은 습관에 답이 숨겨져 있었다.
이게 조금만 식생활이 변하고 뭐 운동 조금 하고 이 생활에서 사소한 거 몇 가지를 바꿨을 뿐인데 이제 그게 이 몸에 나타나는 뭐 효과나 반응들 이런 거 보면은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요.
이런 과정을 거쳐서 내 건강을 돌아보고 아, 좀 번거롭지만 내 삶이 좀 건강해지는 것 같은 느낌?
집의 만족도는 한 90% 되는 것 같은데요.
긍정적 생활 습관으로 이뤄낸 8주간의 기적. 이대로 늙을 것인가? 아니면 마지막까지 건강하고 젊게 살 것인가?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.